오늘 새벽 서울중앙지방법원은 사법농단 범죄의 공범 박병대, 고영한에 대한 영장을 모두 기각하였다. 재판거래와 사법농단의 반헌법적 행위에 대해 법원이 면죄부를 주었다. 사법농단 관련 압수수색 영장 기각률이 구십 퍼센트에 이르렀던, 그래서 방탄 판사단이라는 오명을 얻었던 법원이 그래도 사법농단 핵심적 인물이었던 두 사람에게 엄중한 책임을 묻는 구속영장을 발부할 것이라는 국민적 기대가 없지 않았으나 결국 결과는 이러한 기대와는 동떨어진 것이었다. 구속된 임종헌 전 차장과 박병대, 고영한 전 처장이 공모한 상황은 임종헌에 대한 구속영장과 공소장에 명확히 드러나 있다. 임종헌의 행위는 결국 상급자였던 박병대, 고영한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양승태의 지시에 의한 것이었으므로 이들에게는 더 큰 책임이 있어야 한다. 그러나 오늘 새벽 두 전직 대법관에 대한 구속영장 기각은 하급자가 모두 알아서 한 것이었다는 두 대법관의 강변을 법원이 수용한 결과에 다름 아니다. 이는 봐주기 판결, 제 식구 감싸기 판결이며 사법농단 해결에 눈감은 판결이고 사법정의를 기각시킨 판결이다.